최대의 게임 박람회 이쓰리가 오늘부터 본격적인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소니와 마이크로소프트의 새로운 게임 콘솔이 큰 관심을 쏘였습니다. 홍재식 기자입니다.
올해 이쓰리 게임 박람회는 소니와 마이크로소프트의 신형 콘솔 경쟁에 모든 관심이 몰렸습니다. 먼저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스박스 원은 전통적 컴퓨터를 기본으로 해 좀 더 부드럽고 섬세한 유저들의 움직임을 잡아내는 키넥트 투를 탑재했습니다. 여기에 오백 기가의 하드와 팔 기가 램 육십사 비트로 피씨에 못지않은 스피드와 컨트롤을 자랑합니다. 명실상부한 최강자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포 역시 마찬가지로 같은 사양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피에스포는 엑스박스 원보다 백 달러가 더 낮은 삼백구십구 달러에 출시될 예정이어서 분석가들은 이미 소니의 손을 들고 있습니다.
Well, that's the beauty of the PlayStation four. At its heart and its guts, it's one of the most powerful gaming machines out there, connected through all the different multiplayer games and the new features, so it's a very social online machine.
엑스박스의 경우 온라인 플레이에 대한 별도 수수료를 받고 있어서 플레이스테이션으로 전환하는 유저들이 더 많아질 전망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해 온라인 게임 최대 매출을 기록한 블리자드의 디아블로 쓰리는 오는 구월 피에스포용으로 출시돼 게이머들의 기대감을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역시 지난해 비디오 게임 최대 매출을 올린 액티비전의 콜 오브 듀티도 새로운 시리즈 고스트를 십일월에 출시합니다.
We have a new story, we have a new world, we have a new sub-franchise. So this is a brand new Call of Duty like you've never seen before. It's gonna be the best Call of Duty looking you've actually ever seen because of the next-gen technology that we've actually built into the game.
이미 모던 워페어와 블랙옵스를 통해 비디오 게임 정상을 지키는 액티비전 부스에는 수많은 인파가 몰려 그 인기를 실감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롤플레잉 게임계의 선구자격인 스퀘어 에닉스의 파이널 판타지는 그 인기가 조금씩 시들해지고 있습니다. 그래픽 등 기술력과 스토리라인이 극찬을 받고 있지만 스퀘어 에닉스가 보이는 행보는 새로운 게임보다 과거에 영광스러웠던 작품을 우려낸다는 지적입니다. 한편 별도 섹션을 마련한 한국의 게임 업체들과 모바일 게임들은 매우 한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국형 게임의 경우 온라인과 모바일에 집중돼 있어서 콘솔 게임이 주류를 이루는 미주 시장에서는 맥을 못 추고 있는 듯 보입니다. 이에 따라 업계 차원의 대대적인 변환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